안녕하세요. 피부 좋아지는 상식을 알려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송승현입니다. 점 제거 후 관리법에 대한 영상 댓글로 흉터연고, 재생연고는 언제부터 바르면 될까요? 후시딘 바르는 게 좋나요? 흉터연고 바르는 게 좋나요? 이런 질문이 많이 달렸는데요. 한 분 한 분 답변해 드렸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실제 진료 시에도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헷갈리는 상처연고, 흉터연고를 어떤 상황에서 바르면 되는지, 흉터연고가 여드름 흉터에도 도움이 되는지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상처연고입니다. 첫 번째, 항생제 연고가 있는데요. 후시딘은 후시딘산, 그리고 에스로반은 뮤피로신 성분의 항생제 연고인데요. 이런 연고들은 세균 감염이 있거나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는 상처에 바르는 연고로 흉터의 발생을 줄이거나 재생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마데카솔 연고입니다. 이것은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인데요. 이 성분은 콜라겐 합성 등을 통해서 상처 치유 과정에 도움을 줍니다. 세균 감염이나 감염의 위험성이 없는 가벼운 상처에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면 살짝 긁힌 상처나 점 제거 후 듀오덤과 같은 재생밴드를 붙이는 대신 사용해 볼 수가 있고, 더 이상 재생밴드를 붙이지 않아도 되는 상태에서는 마데카솔 연고라든지 후시딘 연고는 도포하지 않아도 됩니다. 흉터 연고는 상처가 아물고 난 후에 바르는 흉터를 예방하는 연고류입니다. 흉터 연고는 대부분 콜라겐이 과도하게 생성돼서 생긴 딱딱하고 튀어나온 비대성 흉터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한 제제들입니다. 첫 번째, 실리콘 제형. 어, 이것은 겔 형태도 있고 시트 형태도 있는데요. 더마틱스 울트라, 켈로코트, 시카케어와 같은 제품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실리콘 제형은 비대성 흉터의 크기, 지속기간, 홍반, 가려움을 줄여주고 과도한 콜라겐 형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딱딱한 비대성 흉터를 부드럽게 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헤파린과 알란토인 등과 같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연고제인데요. 어, 헤파린, 알란토인, 양파 추출물로 구성된 콘트라투백스와 그리고 헤파린, 알란토인, 덱스판테놀이 함유된 노스카나 겔 등이 있습니다. 알란토인은 보습 효과, 상처 회복을 돕는 효과, 그리고 헤파린과 양파 추출물은 항염작용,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세포가 과다하게 증식되는 것을 막아서 흉터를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덱스판테놀은 항염, 보습작용을 하고 손상된 피부의 회복을 돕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작용을 통해서 콘트라투백스와 노스카나겔 같은 연고제는 색소 침착 및 딱딱한 비대성 흉터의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정리해보자면 켈로이드 체질이거나 상처가 비대성 흉터가 잘 생기는 부위인 턱 라인이나 어깨, 관절 부위에 발생한 경우, 그리고 이러한 상처들이 다 아물고 나서 봉합한 상처라면 또 실밥을 제거하고 난 후에 이러한 흉터 연고들을 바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흉터가 튀어나온 것을 막거나 이미 튀어나와 버린 흉터에는 실리콘 제형을, 그리고 흉터가 튀어나오는 것도 막지만 거기에 색소 침착이나 붉은 자국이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콘트라투벡스나 노스카나 겔 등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흉터 연고는 이, 삼 개월 이상 도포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흉터 연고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이라면 수술 그리고 상처 흉터뿐만 아니라 여드름 흉터에 도움이 되는 연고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턱라인 쪽에 여드름이 나고 나면 튀어 올라온 형태의 딱딱하고 붉은 흉터가 잘 생긴다. 이러면 콘트라투벡스나 노스카나 겔을 바르는 것으로 도움을 줄 수가 있겠지만 위축성 흉터, 즉 피부 표면보다 낮아진 그런 붉게 패인 흉터를 연고제로 개선하기는 어렵다는 것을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피부과 전문의 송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